헐, 빨리 가요. 또 왜? 안농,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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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안농, 에이, 안농이 떴다고? 야, 차 어딨냐, 나. 야, 그렇습니까? 안농만 잡고, 안농만 잡자, 진짜. 아, 북서울 꿈의 숲? 북꿈? 북꿈 아니지? 다른, 나, 다른 서울숲이지? 내 쪽에 차 왔다 세웠자는? 우리가 아니냐는? 일단, 일단 불러봐. 일단 불러봐. 일단 불러봐. 왔어, 왔어. 왔어. 일단 불러봐. 일단 불러봐. 불러봐. 근데 여기가, 아, 신호만 잘 걸리면 좋은데.
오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그렇지. 에어컨 막 갈겨. 에어컨 막 갈겨, 그냥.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 그래. 막 갈겨주시고. 자, 택시 뭐해? 빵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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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택시 뭐해? 에휴, 지하철 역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아유, 택시 뭐해? 아! 아! 택시 뭐해? 예이씨! 예이씨! 우회전 택시 뭐해? 아하, 미리 차선 바꿨다 좆됐고요. 빵빵! 자, 됐습니다. 씹어졌고요. 아, 겁나서 진짜로 못해요.
십 킬로미터 앞 강변북로 영동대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입으로만 하지. 자, 요거, 요거 딱 깔끔하게 막 갈겨.
이어서 성수사거리 교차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뭔가 오늘 좀, 어, 이상희 씨한테 처발린 다음에, 아, 많이 우울했었는데 이걸로 기분 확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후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예, 여러분들 뽀쪽이 계정 이상희 씨 망해가지고 기분이 좀 여러분들 좀 많이 잡치셨죠?
이어서 성수사거리 교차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제가 이걸로 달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잘 풀리면 좋잖아요. 예.
잠시 후 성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렇
오백 미터 앞 서울숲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십 분 남았다고요? 뭐라고요? 그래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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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
삼백 미터 앞 서울숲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하. 창구님! 지금 십 분이 남았다고 하는데 가능성을 어떻게 보십니까? 에, 내가 봤을 때 신호만 잘 걸린다면 여유있게 갈 수 있을 것 같네. 선장님, 하지만 몇몇의 의견으로는 힘들다고 하는 의견도 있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에, 힘들어도 해보는 게 인생살이 아니겠나? 에, 여기서 인생을 배워가면 되겠네. 에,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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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남았나요? 와, 엄마, 시간 오지게 촉박해버리네. 여기서 좌회전인가? 어, 너무 빨리 껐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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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 너무 빨리 껐다. 다음인가? 잠깐만, 여기서 조지면, 샤발 거 조지는 건데. 다음이겠지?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육백 미터가 어디쯤이지? 어, 아이, 몰라, 좌회전 했다 해봐. 직진하고 세우라고요? 그게 낫겠다고? 체육관 있는 쪽? 오케이! 우와! 아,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자, 애난농의 필드의 모습은 어떻게 생겼는지, 오, 이야, 애난농 개간지난다. 야, 티안농보다 이게 더 골지어스해. 더 고급적이야. 더 간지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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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희귀해 보여. 더 습간지. 자, 여러분들, 씹어졌고요. 자, 애난농, 야, 일단은 여러분들, 라지엄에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두 마리밖에 없어요. 두 마리밖에 없고요. 자, 안농 씨피 칠백십팔, 칠백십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갈겨봅시다. 잘. Z라고요? 아, Z인가? 아, N 같지 않아요? 자, 도망가면 안 돼. 짜스! 그레이트! 제발, 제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어, 어, 어. 도망 안 갔어, 도망 안 갔어, 도망 안 갔어. 자, 라지 있어. 라지 드시고. 자, 그레이트 한 번 더 가자. 자. 그레이트! 제발, 제발. 자! 아, 라지 없는데. 어, 이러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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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안 농아, 안 농아, 제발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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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엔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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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엔농아.
그레이트 한 번 더, 그레이트 한 번 더. 자, 자, 가자. 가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야, 나나 일단 가보자, 나나야. 나나야, 내가 너를, 내가 나나 없어져야 할 탑식스의 일 등으로 꼽았는데 미안해. 나나야, 미안해. 나나야, 나나야, 진짜 부탁한다. 오우, 쬐, 오우, 쬐, 오우, 쬐, 오우, 쬐. 그레이트. 자, 자, 백 퍼센트 그레이트. 자, 연속 그레이트 십오 잡고요. 십오 잡고요. 어, 아, 자자! 짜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애난농 가져가 버리기. 갓 나나. 나나는 사랑이었습니다. 어, 앞에 차. 저 차도 잡으러 온 것 같은데 지금 깜빡이 넣었는데? 자, 좋습니다. 오, 야, 나도 지금 브레이크 오지게 누르고 있네. 와. 자, 일단은 잠재 파워. 발버둥 일단은 타입이 땅 타입 나왔고요. 야, 나나가 이걸 해냅니다. 나나가 이걸 해내요. 야, 나나 정말 고맙다. 씹어잡고 씹어잡고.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 조사 한번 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시간을 가질게요. 보통의 강함이라고 생각해. 공격이 눈에 띄네. 공격이 눈에 띄네. 그렇지. 앞으로 나도 나나 안 버릴 거예요. 야, 십 회간에 칠백십팔이 뜨네. 이로써 뽀쪽은 안농이 현재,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로써 뽀쪽은 안농을, 어, 떨려. 진정해. 아, 여러분들. 아, 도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예, 보여드리고. 와, 어우, 떨려. 어우, 아까 진짜 안 잡힐 때 진짜 개쫄리겠다. 와, 씨발. 몇 번 나왔지? 한 세 번 나왔나요? 자, 일단은 여기 두 마리 있는 거 보여드리고, 티안농이랑 Just like 티티, Just like 엔엔. 이런 내만 모르고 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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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티. 야, 야, 팬닉 엔티 어때? <laughs> 엔티 어때, 엔티. 자, 씹어잡고요. 자, 도감 보여드릴게요. 이백십 번이라고. 음, 티엔 좋아. 여드름엔 티엔. 아, 뭐 그런 제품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어디 보자. 자, 어디 보시게. 티비엔 만들자고?
<laughs> 야, <laughs> V만 뜨면 되겠네, 여러분들. 티비엔. 티엔 뭐 여드름이 뭐 어쩌고저쩌고, 어, 여기 있다. <laughs> 나 골지어스라고 했어? 어, 기억도 안 나? <laughs> 쟤 그만했어요? 오, 이렇게 되네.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감이 채워져야 된다. 위에서 아래로 채워지나, 어떻게 채워지나 궁금했는데, 도감은 이렇게 채워집니다. 여러분들. 아, 그랬어요. 기억도 안 나. 이렇게 좌우로, 어, 여러분들, 가로로다가, 수평으로다가, 어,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들. 아, 그러네. 제가 몰랐던 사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뽀쪽은 안농을 잡았다는. 형, 그거 언제 다 모아요? 다음 생? 다음, 다음 생? 아이디어? 아이, 나 이거 한번 밀어서 없어. 안농 대 안농 체육관 하고. 야, 그거 내일 갑니다. 그 내일 막갈기요. 내일 막갈기요. 좋아요. 되게 잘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의윤마. 아, 여러분들 구독 깜빡하신 분들 요렇게 또 뽀쪽이는 안농을 잡았습니다. 또 재밌는 컨텐츠 한번 막 갈겨볼게요. 이윤마 구독 눌러서 감사드립니다. 우윤마 좋아요 눌러서 감사드립니다. 우윤마 댓글 눌러서 감사드립니다. 우윤마 방송 생방으로 지켜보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윤마 추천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또 눌러주시고, 우윤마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 음. 야, 석살석살님 또 열한 개 감사드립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여워요. 뽀똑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또. 귀여워 또. 아, 너무 귀엽고. 아, 좋습니다.